취목할 나무를 껍질을 벗겨서, 껍질을 벗기는데 껍질 속에 파란 부분이 남아 있으면은 서로 다시 붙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하게 파란 부분을 전부 긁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나서 흙이나 이끼나 흙을 물을 묻혀서 이렇게 감싸주고 비닐 테이프나 비닐 테이프로 감아줍니다. 감아주는데 맨 위에 부분을 너무 꽉 조여서 감아주면 가끔은 물을 줘야 되기 때문에, 또 아랫부분을 너무 꽉 조여서 묶어주면은 물이 고여서 빠져나가지 않기 때문에 물이 썩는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아랫부분은 어느 정도 터주는 게 좋습니다. 2cm 정도 껍질을 벗겨서 취목할게요. 이렇게 해서 흙을 묻힌 이끼로 칼로 껍질을 벗겨낸 부분을 감싸고 비닐로 한 바퀴 감싸서 뿌리가 날 때까지.
이수야, 승원아, 재희야, 라일락 꽃향기가 좋아서 취목한 것이 한 달이 되었구나. 뿌리가 더 많이 생기도록 더 두어야 하는데 미리 분리해서 꺽꽃이 삽목하려고 해. 화분에 심고 할아버지가 너희들에게 선물할 건데 꽃이 피면은 꽃향기가 집안 가득하고 좋은 취미가 될 거야. 좋은 추억도 될 거고. 할아버지가 화분에 심어서 선물할게.